자, 이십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의 주장이죠. We are always, 우리는 항상 teaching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에게 something, 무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teach는 사형식 동사니까 뒤에 간접 목적어 our children, 직접 목적어 something 잘 들어갔고요. 자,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있는데 뭘 통해서 가르치고 있냐면 our words and our actions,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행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they, 그들은요. 즉, 이 they는 our children을 이야기하겠죠? 우리 아이들은요, learn from seeing, 보는 것으로부터 배웁니다. 삼 번 they, 그들, 즉 아이들은 learn from hearing, 듣는 것으로부터 배우고 and from overhearing, 우연히 듣는 것으로부터 배웁니다. 사 번 children, 아이들은요, share, 공유합니다. The values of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님, 그들의 부모들의 가치를 공유해요. About 뭐에 대한 가치요? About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life. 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한 그들의 부모들의 가치를 share, 공유합니다. 오 번 Our priorities and principle. 우리의 우선순위와 원칙 and 그리고 our examples of good behavior. 그 우리의 좋은 행동의 본보기, 이러한 것들은 can teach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에게 to take the high road, 올바른 길을 take, 택하도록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teach를 오형식 형태로 써놨거든요. teach가 오형식으로 사용이 되면 teach 목적어 to부정사, 뭐뭐에게 뭐뭐 하도록 가르치다 이런 형태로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 the high road는 올바른 길 혹은 가장 확실한 방법이나 길을 high road라고 합니다. 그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When, 뭐 할 때요? Other roads, 다른 길들이 look tempting, 유혹적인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아이들이 올바른 길 혹은 가장 확실한 길을 택하도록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뭘 통해서요? 우선순위와 원칙 그리고 좋은 행동의 본보기를 통해서요. 누구의? 부모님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평소에 아이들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 이러한 상황이 있을 때 혹은 다, 저러한 상황이 있을 때 부모님들이 그러한 상황에서 어떠한 태도를 취하느냐, 어떠한 행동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서 그렇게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만약에 부모님이 어떠한 상황에서 항상 올바른 결정을 내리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또는 원칙에 따라서, 원칙에 따라서 항상 선택을 하려는 그러한 노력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셨어. 그러면 아이들도 뭔가 유혹적인 상황이 닥쳤을 때도 그 아이들도 본인들이 배운 바대로 그렇게 따라서 그 유혹을 물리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육 번 remember 기억하세요. 자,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를 쓸 거고 여기서 동사 원형만 나온 이유는 이 remember가 명령문으로 사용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자, 기억하세요. That children, 아이들은 do not learn the values, 가치를 배우지 않습니다. 어떤 가치를 배우지 않는다? That make up strong character, 확고한 인격을 make up, 구성하는 가치를 do not learn, 배우지 않습니다. Simply, 단순히 by being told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들음으로써 확고한 인격을 구성할 수 있는 가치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위에서 뭘 통해서 배운다고 했어? 부모의 좋은 행동의 본보기, 그리고 부모가 보여주는 삶의 우선순위와 원칙, 이런 걸 보면서 배우는 거지. 부모님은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자꾸 애들한테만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너 훌륭한 어른 돼야 돼. 부모님들이 훌륭한 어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서 그런 어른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과연 아이들이 거기서 뭘 배우겠냐 이거예요. 그 다음에 be 피피의 수동이죠. 그래서 원래는 tell이 말하다잖아. 음, 말하다인데 be 피피 수동. 말하여짐에 듣, 말하여진다. 그러니까 이제 듣다가 되겠죠. 자, 칠 번. They, 그들은요. 즉 아이들은요. Learn by seeing, 봄으로써 배웁니다. 자, 뭘 봄으로써 배워요? 여기서 see는 지각동사로 쓸 겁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ing. The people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act on and uphold those values. 그러한 가치들에 따라 행동을 하고 uphold those values, 그러한 가치들을 유지하는 것, 그것을 봄으로써 배웁니다. In their daily lives, 그들의 일상생활에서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ing, 그래서 동사원형 act on 하나, uphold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act on과 uphold가 걸리는 공유 목적어가 뒤에 those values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걸리고 이렇게 하나 걸리고, 물론 acting이나 upholding 같은 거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로 여기다가 to 같은 거 박으면 절대 안 됩니다. 학교에서 혹시 내신 시험 문제로 여기다가 to를 박아놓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거는 속으시면 안 되고요. 팔 번 therefore 그러므로. 항상 연결어는 조심하세요. 학교 내신 시험에서도 이 연결어를 구멍으로 뚫어놓고 들어갈 말을 골라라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므로 show your child, 당신의 아이에게 보여주세요. 역시나 명령문을 사용했습니다. 명령문은 원래 주어가 you죠. 예, 근데 너무 뻔해서 안 쓰는 거고요. 그래서 항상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합니다. 당신의 아이에게 보여주세요. 뭘 보여줘라? Good examples of life by your action. 당신의 행동을 통해서, 당신의 행동을 통한 바로 그 삶의 좋은 본을 보여주세요. 이 팔 번 문장이 이 전체 글의 핵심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아이들에게 행동을 통해서 좋은 본을 보여줘라.
구 번 In our daily lives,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we can show our children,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뭘 보여줘요? That we respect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존경하고 있다는 거 혹은 존중하고 있다는 걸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사형식이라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잘 들어갔고요. 간접 목적어의 our children, 직접 목적어에서 이제 that 주어 동사를 사용을 했죠. That we respect. 자, 그 다음 십 번 We can show them. 우리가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them은 아이들을 이야기하겠죠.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Our compassion and concern. 우리의 연민과 걱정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When, 뭐 할 때요? 다른 사람들이 are suffering, 괴로워할 때 우리의 연민과 걱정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our own self-discipline, courage and honesty. 우리 자신의 자제력과 용기와 정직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As 뭐 할 때요? We make difficult decisions. 우리가 make decision, 결정을 할 때. 근데 어떤 결정? 어려운 결정을 할 때 우리 자신의 자제력과 용기와 정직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본동사가 이제 사형식 동사 show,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썼는데 그 가-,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두 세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 이렇게 두 개가 둘 다 앞에 있는 요 show them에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전체 글의 내용의 핵심은 이거죠. 아이들에게 행동으로서 좋은 본을 보여줘라. 이게 핵심이 될 것 같고요. 정답은 몇 번이에요? 정답은 이 번이죠. 자녀에게 행동으로 삶의 모본을 보여야 한다. 예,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의고사 준비하실 때요. 특히 학교 내신 시험을 준비하실 때는요. 단어는 당연히 다 외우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에 있는 해석을 읽어서 국어적인 이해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많은 친구들이 국어적 이해를 안 하고서 그냥 냅다 영어 분석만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선생님들이 문제를 변형시켰을 때 어디서 뭐가 잘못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단어 다 외우시고 그 다음에 국어적으로 이해를 반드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영어 분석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게 뭘로 쓰인 거다, 이게 to로 쓰인 거다, 아이엔지로 쓰인 거다, 이게 관계대명사 what이다, 접속사 that이다, 이런 걸 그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용 이해를 먼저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어 분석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